로마서 5장 6절부터 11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한 죄의 대가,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성경은 선언해 주고 있고, 그 사망 아래 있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음을 분명하게 말씀하는 가운데 오늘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구원에 이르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음을 또한 믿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가장 크게 표현하는 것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대명사로 표현될 수 있는 게 하나님은 사랑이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증명되었고, 그것을 오늘 본문 말씀대로라면 확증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심, 이 사랑에 대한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하면서 그 사랑을 확증해 주신 것에 감사하고, 그리고 우리가 고난주간 한 주간 지나오는 여정 속에서 오늘은 지금 현재를 시간으로 본다고 한다면 예수님은 무덤에 장사 지낸 바 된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오늘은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과 관련한 부분을 함께 좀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된 내용을 본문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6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연약할 때에, 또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10절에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였음에 대한 말씀은 아직 우리는 연약한 가운데 있고 아직 우리는 죄인이고 아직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된 가운데 있던 우리를 사랑함으로 인해서, 그런 사랑으로 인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자 하는 뜻을 하나님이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사람들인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 죽으심이 우리 안에 나타남으로 인해서 우리 안에 구원이라고 하는 놀라운 은혜가 주어졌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대개 우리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은혜로 표현합니다. 즉 은혜라는 말은 선물이라는 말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을 통해서 말씀하는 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다. 그 선물이 우리에게 구원이라고 하는 은혜로 다가왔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오늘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선물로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안에 사랑으로 구원으로 역사하고 계시고, 그리고 십자가가 우리 안에 선물로 주어진 까닭에 오늘 우리는 아들의 생명을 힘입은 자로 살아가는 삶을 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속에서 나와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몇 가지로 구분해서 보도록 하겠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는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건 없는 사랑이라는 것은 이런 거예요. 우리가 죄인 되었기 때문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는 선언 아래 놓여 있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을 만한 그 어떤 조건도 가지고 있지 않고 어떤 자격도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의 은혜는 의롭거나 경건하지 않은 우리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떤 사람의 경우는 의인을 위해서 죽는 경우가 있고 선인을 위해서 죽는 경우가 있지만 그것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과 이미 원수가 된 가운데 있었음을 말해주고 있고, 우리는 경건치 않은 불의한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에 대한 사랑이 나타나진 것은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서 그 어떤 조건도 구하지 않고 바라지 않는 속에서 일방적으로 당신의 아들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라는 거죠. 굳이 조건을 표현하면 우리는 아마 그럴 것 같아요. 내가 이 선물을 줘도 될 만한 사람, 또는 내가 말 그대로 사랑한다는 사람, 그리고 어쩌면 선물은 사랑의 고백으로 누군가에게 전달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안에 그 어떤 조건도 바람 없이 은혜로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해 주셨고, 그 은혜의 선물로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다는 거죠.
대개 이러한 부분에서 우리가 표현하는 게 뭐겠습니까? 내세울 어떤 공로도 없다는 거예요. 내세울 만한 어떤 공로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사랑으로 베풀어 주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경건하지 않은 자들, 그게 바로 우리예요. 6절에서 말씀하는 연약함에 있는 우리, 그것은 곧 경건하지 않음이고, 경건하지 않다는 다른 아주 강력한 의미는 강하게 대적하는 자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우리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조건 없는 사랑으로 다가와 주셨고 우리를 사랑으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로 보게 되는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는 사랑하고 같은 의미가 되겠습니다만 차별이 없으신 사랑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의인과 악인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물론 구약의 개념은 철저하게 의인은 구원하시고 악인은 심판하신다는 개념으로 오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길에는 오히려 원수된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차별 없는 사랑을 말합니다. 특히 사도 바울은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표현하냐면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그래서 유대인이나 또는 헬라인이나 이렇게 표현하면서 그간 구약시대에 우리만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 우리만이 선민이다라고 주장했던 그들에 대해서 유대인만이 구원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에게까지도 구원의 놀라운 은혜가 펼쳐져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별 없는 사랑에는 오늘 우리가 어떤 혈통에 의한 것도, 즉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라고 하는 신분적인 면에서 혈통의 문제도, 또는 사회적인 신분의 문제도, 그리고 사회적인 신분이 종이나 자유자나 이렇게 말씀되는 속에서 차별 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차별이라고 표현한다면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 또는 사회적인 신분이 있는 사람, 또는 또 다른 면에서 우리가 사랑할 만한 사람이라고 여길 만한 어떤 사람들에게만 십자가가 능력이 되겠지만, 하나님은 오늘 우리 모든 인생에게 동일한 잣대로 십자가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차별 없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구원에 이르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다는 거죠. 사실은 지금 나의 나됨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은 조건 없는 차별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나타나진 것입니다.
오늘 내가 아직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예수를 믿기 이전의 삶과 지금의 삶을 돌아본다면 분명히 우리 안에서도 고백될 수밖에 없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는 사랑, 차별 없는 사랑이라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 같은 죄인이라는 말을 하고 있고 벌레만도 못한 나라고 우리는 감히 표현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우리 안에 크게 나타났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본문에서 보여주는 하나님의 사랑은 화목하게 하는 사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 하나님이 원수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는 길로 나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 십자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입니다. 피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 안에 구원이라고 하는 놀라운 은혜가 주어지게 된 겁니다. 하나님과 원수됐다는 것은 하나님과 등졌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볼 수 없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없는 존재로 살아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 우리가 그렇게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들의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의인으로서 불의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을 통해 하나님과 화목하게 해주심, 원수를 위해서 죽으신 그 죽음이 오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대면하는 자가 됐고 무엇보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담력을 힘입은 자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원수라고 하면은 적대적인 관계입니다. 그 적대적인 관계가 화목하는 관계로, 등진 관계가 서로 바라봄의 관계로 바꿔주신 하나님의 사랑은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동시에 우리 안에 주셨고, 그리고 그 화목하는 직책으로 인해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그 내용을 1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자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함을 선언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본문에서 보여주는 하나님의 사랑은 구원하는 사랑입니다. 우리가 가장 익숙하게 표현하는 표현 가운데 하나가 나는 구원받았다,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음으로 인해서 구원이라고 하는 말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 구원의 확증이 오늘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 안에 나타나진 거고요. 오늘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히 믿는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오늘 우리 안에서 또한 내가 구원받은 자임을 확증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생명으로 구원받은 것, 이보다 더한 은혜는 우리 안에 없는 거죠. 이미 성경은 율법으로 우리가 저주받은 자라고 말씀하고 있고, 정죄받은 우리라고 말씀하고 있고, 진노 아래 있는 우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그러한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대신 죽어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대신 죽어주심으로 인해서 오늘 여러분과 저 안에 구원이 나타나게 됐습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의로운 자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은 결국 우리에게 구원이라고 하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조건 없는, 또 판단 없는, 차별 없는, 정죄 없는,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사랑만이 그 사랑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어떤 조건도 내세울 것 없고 어떤 명분도 내세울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차별 없는 사랑으로 인해서, 정죄 없는 사랑으로 인해서 오늘 우리에게는 구원의 은혜가 주어졌습니다. 그 구원의 은혜 속에 화목하는 직책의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복 있는 삶 되시기를 바라고, 한 주간의 말씀을 한번 뒤돌아보시면서 주님의 마지막 구원의 문제를 최종적으로 점검하고, 그리고 부활의 아침, 또 부활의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의 삶이 여러분 각자에게 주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차별 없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화목케 하게 하는 직책을 허락해 주셨고, 그 사랑은 우리 안에 구원이라고 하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사랑으로 승리하는 복 있는 삶 사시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우리가 아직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구원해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한 주간 주님의 마지막 행적을 돌아보며 지나왔습니다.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의 아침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사망 권세 아래 놓은 것이 아니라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이기는 자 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 안에 부활의 새벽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은혜를 갖고 살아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우리의 신앙 안에는 끊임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고백하게 하시고, 예수로 죄에 대해서는 죽어지게 하시고, 기름 부음 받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의 역사를 보는 자로 부활하는 살아남의 역사가 우리 각자의 인생에 있도록 주님께서 권고하시고 은혜로 풍성케 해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의 도우심의 은혜 가운데, 성령의 돕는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주의 뜻을 구할 때 주께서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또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시고 하나님 나라에 상달되는 기도로 나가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옵소서. 한 주간 힘써 모여 주님 앞에 나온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의 위로와 능력 안에 있게 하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다시 한번 깊이 경험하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건강과 평강 주시고 행하는 모든 일에 형통함의 열매 주시고 믿음의 계대를 온전히 이어가는 복된 길을 아버지께서 열어 주옵소서. 하늘의 문을 열어주셔서 하늘의 신령한 은사들을 맛보게 하시고 땅의 기름짐의 풍성함도 경험하며 사는 복 있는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귀한 예물 드립니다. 받아주시고 이 예물이 주님 영광 위에 귀하게 쓰임받는 예물 되게 하시되 드림의 손길 손길에 만배로 갚아주시고 무엇보다 함께한 성도들의 심령에 기름 부으심의 놀라운 역사가 경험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끝없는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해 주신 그 사랑에 감격하며 주의 영광 위에 살아가기 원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